우리 내 지지율이 사 퍼센트가 아니라 나는 오십칠 퍼센트다. 어, 국민 과반이 여전히 나를 지지하고 있다라고 주장을 합니다. 그런데 사실은 젤렌스키의 지지율이 이 전쟁 초반에는 높았어요. 이 우크라이나 국민들의 항전 의지가 높았는데 우크라이나 중에서도 키이우 주변은 좀 높아요. 그런데 이제 전쟁 정말로 이제, 에, 격전지 주변 이쪽으로 갈수록 점점 지지율이 낮아지죠. 그리고 트럼프 말 중에서 젤렌스키로서는 뼈아픈 대목이 있어요. 젤렌스키는 임기가 이미 끝났습니다. 그런데, 에, 전쟁 중이라는 이유로, 어, 선거를 안 했어요. 얼렁뚱땅 그냥 계엄령 선포해놓고는 그냥 쭉 하고 있는 이런 상황이란 말이에요. 그 지점도 좀 아프긴 하고 지지율이 떨어지는 상황인 것도 맞아요. 아, 그 지점이 아프긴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어, 트럼프 대통령이 얘기하는 것처럼 러시아가 퍼뜨린 허위 정보라고 얘기하는 것처럼 사 퍼센트 수준까지는 아니다. 그래도, 어, 그동안 나온 여론조사들을 보면 그래도 뭐 적게는 사십 퍼센트에서 많게는 육십 퍼센트까지 나오는데 그래도 오십 퍼센트에서 왔다 갔다 하는 수준인 건 맞는 것 같아요. 그래도 예전에는 육십, 칠십 퍼센트 선에서 움직였던 거에 비하면 확실히 떨어진 건 맞다. 자, 일단 제가 해드린, 제가 알고 있는 사실은 그러하고요. 두 번째, 이제 돈 얘기가 또 나옵니다. 자, 트럼프가, 어, 우크라이나에 있는, 어, 희토류의 오십 퍼센트를 미국에게 달라. 그래서 이제 칠백이십조 원짜리 청구서다 얘기를 했단 말이에요. 칠백이십조라는 게 오천억 달러입니다. 근데 오천억 달러, 벌써 아까 트럼프가 했던 얘기하고 계산이 또 달라요. 트럼프 본인이 얘기했잖아요. 우크라이나에 쓴 게 삼백오십억 달러, 아, 삼백오십억 billion, 그러니까 삼천오백억 달러라고. 근데 본인이 내문 청구서는 오천억이에요. 아, 오천억. 삼천오백억, 오천억. 이게 제가 지금 billion하고 해가지고 숫자로는 삼백오십억이 머리에 남아있고, 근데 이제 billion이 뒤에 있고 하니까 헷갈립니다. 삼천오백억을 미국이 썼는데 지금 우크라이나에 청구한 금액은 오천억이다. 이건 달러 베이스입니다.
이렇게 돼 있는 거예요. 근데 계산 한번 잘 해보자. 야, 미국이 지금 우리나라에, 우크라이나에 준 무기가 얼마치냐? 그게 한 육백칠십억 된다. 그러고 돈으로 꽂아준 게 얼마냐? 그게 한 삼백억 된다. 둘이 합치면은 아, 대충 얼마야? 육백칠십억 더하기 삼, 천억 되겠네. 니네 준 거 대충 천억이야. 어디서 지금 삼천오백, 삼천오백억을 얘기하고 있어. 금액이 벌써 한 세 배 이상 차이가 나는 거예요. 미국은 삼천오백억을 줬다는데, 야, 우리가 받은 거는 천억밖에 없구만. 지금 이 얘기가 나오는 거고. 그 다음에 삼천오백억을 줬다는 미국의 주장을 인정하더라도, 야, 니네 희토류 갖고 내가 돈 받아갈게 얘기하는 게 오천억짜리다 그러면 벌써 천오백이 비죠. 근데 우크라이나 입장에서 더더욱 말이 안 되는 게, 우리가 받은 게 삼천오백억이 아니라니까 천억밖에 없다니까. 근데 무슨 오천억을 내놓으래. 이거는 말이 안 되지. 이게 이제 젤렌스키의 얘기입니다. 지금까지 말씀드린 건 전부 다 달러 베이스예요. 원화로 얘기하면은, 그러니까 니네가 지금 칠백이십조 내놓으라, 내놓으라 그러는데 내가 받은 거 암만 생각해봐도 한 백오십조 쳐주면 많이 쳐주는 거거든. 이건 원 베이스로 하는 얘기. 그러니까 내가 받은 건 백오십조 원밖에 없는데 너 왜 칠백이십조를 내놓으라 그래? 너 지금 완전 날강도 된 거야. 아, 라는 얘기가 되는 겁니다. 그러면서 우크라이나 국민 대다수는 러시아에 대한 양보를 지지하지 않을 것이다 아, 라고까지 얘기를 했습니다. 자, 지금 젤렌스키는 지금 이렇게 완전히 뿔따구가 나 있는데, 아, 굉장히 신난 사람은 이 양반입니다. 블라디미르 푸틴 러시아 대통령이에요. 그러면서 이제 관계회복 첫걸음 그래가지고 저는 기사 제목만 보고는 이제, 어, 이 사람이 또 우크라이나는 안중에 없고 미국과의 관계 회복만 언급을 했나 했는데 그건 아니고요. 기사를 봤더니 일단 이렇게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러시아와 미국 간 신뢰 수준을 높이지 않고서는 아, 많은 문제를 해결하는 것이 불가능하다. 여기서 많, 얘기하는 많은 문제의 일 번이 우크라이나 문제인 건 맞아요. 근데 우크라이나 해결의 전제 조건이 뭐냐? 러시아와 미국의 신뢰 회복이다. 자, 그럼 신뢰 회복이라는 건 뭐냐? 우리가 보통 사람이랑 친해진다. 그 다음에 사람이랑 뭔가 좀 신뢰를 쌓는다 그러면 일단 서로 만나죠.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밥을 먹죠. 어, 차를 마시고, 어, 그리고 또 만나고, 어, 이러면서 이제, 에, 그러면서 좀, 좀 밥 좀 먹고 친해지면은, 어, 서로 부탁도 하고, 부탁도 들어주고, 그러다가 좀 무리다 싶으면 좀, 어, 하고, 그러다 아예 많이 친해지면은, 아, 내가 들어줄 수 없는 부탁이다 그러면 옆에 사람까지, 야, 나는 그거 못 해주는데 얘가 잘 알아. 그래갖고 거기 추천을 해주거나, 또는 아예 그 사람을 데리고 와가지고, 야, 얘가 이렇다는데 좀 들어줘. 이 정도 되면 이제 완전 베프가 되는 거죠.
지금 우크라이나 전쟁을 맞이하는 종전 협상을 한다고 하는 미국과 러시아의 상태가 지금 딱 그렇습니다. 둘이 딱 마주 앉았죠. 둘 다 우크라이나를 협상에서 뺀다는 얘기를 안 해요. 근데 처음부터 자, 미국, 우크라이나, 자, 우리가 한 편 먹고 어, 너 한 편 먹고, 그래서 테이블 딱 너 저쪽 나 이쪽 이러고 지금 회담을 시작하는 게 아니라, 자, 너랑 나랑 일단 친해지자. 그래서 밥도 먹고 술도 먹고 친해진 다음에, 우리끼리 다 친해진 다음에, 야, 근데 나 사실은 저, 저 땅꼬마들 때문에 걱정이 많아. 그러면은, 아, 그래? 그 내가 걔 좀 잘 알지. 걔가 나한테 약점 잡힌 거 있거든. 내가 걔한테 돈 꿔준 거 있는데 걔 그 돈 갚아야 되거든. 근데 돈 갚을 돈이 없어요. 내가 말하면 꼼짝도 못해. 내가 오라 그러면 손가락질만 하면 바로 오게 돼 있어. 지금 요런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아, 딱 데리고 와서 문제 해결을 위해서 마지막에 도장 찍는 용도로 딱 우크라이나를 앉히겠다. 요런 각도에서 지금 회담이 진행되는 것이고, 그 역할은 때려 죽여도 못하겠다는 게 지금 젤렌스키의 저항인 것이고, 다만 제가 굉장히 주목하는 부분은 푸틴 대통령의 태도예요. 러시아의 태도예요. 이게 지금 객관적인 상황을 보면은 어, 물론 우크라이나 전선이 우크라이나에 좀 불리하게 돌아가는 거 맞고, 어, 미국 입장에서는 어, 답답한 전쟁인 거 맞긴 한데, 미국은 그냥 답답한 거지만은 지금 러시아는 숨통이 컥컥컥컥 막히고 있어요. 자국민이 여기서 죽어나간 대한민국의, 에, 대한민국이 보유한 육군의 절반 정도가 죽거나 다쳤다고 생각해 보세요. 정말 이건 이런 재난이 없어요. 근데 러시아에서 지금 이미 이런 일이 벌어졌어요. 우리 대한민국 같았으면 정권 유지가 안 돼요. 일단 사람들의 목숨값이 일단 그렇죠. 두 번째로 전쟁을 치르면 원래 전쟁 특수라는 게 있습니다. 전쟁 특수라는 게 일단 막 무기 만들어내야 되고 포탄 만들어내야 되고 막 각종 군수물자 만들어내야 되고 막 하는데, 그런 돈이 어디 있어요? 그냥 돈을 막 찍어내고 그럼 물가가 막 오르고, 그러다 보니까 물가를 또 잡아야 되니까 금리도 막 올리고. 러시아의 경제 통계, 공식적인 통계 발표치를 얼마나 신뢰하느냐, 이것도 문제이긴 하지만 일단 그 문제는 접어두고, 공식 발표된 러시아의 물가 상승률이 십 퍼센트 수준이에요. 지금 미국 같은 경우에는 이 퍼센트 수준이 넘어서면은 아이고 아이고 이거 큰일 났어, 큰일 났어, 이거 안 돼, 안 돼, 이러고 있어요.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근데 물가가 십 퍼센트가 넘는다. 이거 우리는 저기 과거 진짜 개발 시대, 우리 성장률이 진짜 어마무시하던 시절에, 그런 시절에 있던 물가 상승률이에요. 근데 지금 러시아는 그것도 아니거든.
그러니까 이 물가를 잡기 위해서 금리, 기준금리가 이십이 퍼센트인가 그래요. 이십 퍼센트가 넘어. 상상이 안, 우리 기준금리 열 배, 열 배. 상상이 안 가는 거예요. 상상이 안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러시아 국민들 죽을 맛이고 러시아도 지금 죽을 맛인데 그 죽을 맛에 러시아가 지금 다급하게 달라들어야 되는데 러시아가 배짱 탕탕 튕기고 있고 오히려 미국이 다급하게 달라들어. 이게 뭐야? 왜 이래? 푸틴과 트럼프의 정상회담. 결국은 마지막에 이제 트럼프와 푸틴의 정상회담을 하면서 이제 도장 꽝 찍고 이제 서로 간에 이제 뭐 보드카를 한 잔 하, 아, 참. 푸틴은 생긴 거와 다르게 술을 안 합니다. 아, 보드카 한 잔은 없을 것 같고, 어, 푸틴이 골프를 치는지는 잘 모르겠고, 뭐 하여튼 뭐 좀 친목과 우의를 다지는 시간을 가진 후에 이제 도장을 찍겠죠. 그래서, 어, 트럼프는 뭐 당장이라도 만날 것처럼 얘기를 하는데 재밌는 건 푸틴의 반응이에요. 아니, 트럼프 만나면 좋지, 기쁠 텐데, 아니, 만나려면 준비가 필요해. 준비에 얼마나 걸릴지는 지금 대답할 준비가 되지 않았다. 그러니까 아, 만나면 좋지라고 말은 했지만 사실은 만날 생각이 전혀 없어요. 어, 라는 뜻이 되는 거예요. 푸틴은 배짱 탕탕 튕기고 있고 오히려 트럼프가 애가 달았다.